창업, 직장, 인연 다 열려 있습니다. 재물까지 어느 정도 열려 있기 때문에 백일한 운세다. 혼인운이 많이 들어오니까 꼭 인연을 쟁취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지성당의 지성입니다. 계속 하고 있죠. 이제 마지막입니다. 23년 운세, 띠별 운세 마지막 대망의 돼지띠. 항상 돼지띠 분들이 12간지 중에 가장 마지막에 있다 보니까 우리 돼지띠는 언제 줘요? 돼지띠는 언제 줘요? 이런 얘기들을 가장 많이 듣습니다. 저 또한 이제 돼지띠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많이 듣는데 드디어 드디어 이제 대망의 끝이 보이는군요. 올해 돼지띠 분들은 큰 이동이 좀 많아 보여요. 대체적으로 띠별로만 본다 하면은 큰 이동이 많아 보이고, 이사 혹은 직장 변동, 사업장 변동 등 이렇게 몸이 바쁜 게 아니라 큰 이동, 내가 머물 곳 이런 것들의 이동이 좀 빈번해 보이고, 그 외로는 대체적으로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이 나이대 운세, 띠별 운세는 개개인이 다 틀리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길 바래요. 어떤 분들은 안 좋다, 어떤 분들은 좋다, 제가 이렇게 말한다 한들 개개인은 조금씩 다 틀리니까 참고만, 재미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29세 되시는 을해생 분들, 아홉수죠. 아홉수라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고, 좀 고민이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좀 좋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운세 중에 하나이고요. 창업, 직장, 인연 세 가지가 다 열려 있습니다. 재물까지 어느 정도 열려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아주 대기란 운세다라고 보여지고요. 이 정도로면 만사형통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성취해야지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가는 두 마리 다 놓칠 수 있기 때문에 꼭 하나를 완성한 뒤 끝을 본 다음에 새로운 것을 꼭 시작하시길 바라고요. 아홉수라고 해도 몇몇 분들을 제외하고는 큰 염려는 되지 않으니까 좋게 좋게 넘어갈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제 다음으로 41세 되시는 계해생 분들, 저예요. 을해생과 마찬가지로 운에 아주 호기를 맞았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재물도 막힘없이 좀 흐를 것 같고, 내가 작년에 너무 재물적으로 힘들었다, 금전적으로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숨통이, 이제 좀 살겠네. 그렇다고 해서 막 많이 모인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숨통이 좀 트이는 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간 좀 고생했던 것들에 보답이 있는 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정에서는 또 경사스러운 소식도 들리니까 이세 소식도 한번 기대해 볼 듯 합니다. 또한 늦게까지 혼기를 좀 채우지 못하신 분들 있잖아요. 혼기를 놓치신 분들, 그런 분들은 특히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혼인운이 많이 들어오니까 지금 누군가를 만나고 있으신 분 혹은 새로운 인연을 찾고 계신 분들 또한 2023년에는 좋은 운이 들어오니까 꼭 인연을 쟁취하시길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53세 되시는 신해생 분들, 이분들은 이사나 직장 이동, 사업장 변경 등 아주 이동을 겪는 분들이 아주 돼지띠의 기본 운세 있잖아요. 그걸 그대로 이제 딱 몸으로 체감하시는 분들이 이 신해생 분들이에요. 계획에 없는 이동 또한 되게 많아 보이거든요. 이게 계획에 없는 이동이 생기면은 문제가 뭐냐? 계획하지 않은 지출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융통할 수 있는 자금, 내가 급하게 뭔가 좀 잉여 자금을 좀 만들어 놓으시면은 충분히 좀 이 위기 아닌 위기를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건강과 부부생활 이 두 군데가 좀 문제가 보이는데 약간의 불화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언행에 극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만 좀 잘 이렇게 융화가 되면은 위기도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으리라 생각되네요. 65세 되시는 기해생분들, 연 초반에 병액수, 이제 좀 병이 올 수 있어요. 그리고 손재수, 내가 좀 뭔가 금전적으로나 물건을 잃어버린다든지 아니면 금전적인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운이 연 초반에 좀 들어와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눈앞에 좀 작은 이익, 소소한 이익을 좀 쫓다 보면은 큰 이익을 좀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크고 넓게 멀리 이렇게 보셔서 어떤 이익을 쫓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금전적인 부분은 연초반이 지나면은 중반 후반으로 갈수록 차츰 이렇게 좀 풀릴 걸로 보이고요. 연 후반으로 갈수록 운이 많이 좋아져서 좋은 소식도 많이 들릴 걸로 생각되네요. 조금만 움츠렸다가 내가 기지개를 활짝 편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77세 되시는 정해생분들은 좀 관재수가 들어와요. 관재수가 들어오는 해이니만큼 좀 현명하게 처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화가 나는 일, 혹은 내가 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서류 정리나 이런 부동산, 사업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 꼼꼼하게 좀 신경 써야 됐고요. 운이 되게 나쁘진 않아서 관재가 들어와도 승소를 하던지 아니면 유야무야 좀 넘어갈 것 같은데 왜 관재수가 문제냐. 연세가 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마음고생으로 인한 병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미리미리 관재 같은 것도 예방해 놓는 게 좋겠죠. 이분들은 이제 많이들 이제 횡수맥이나 이런 것도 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단골 당집 가서 꼭 이렇게 횡수매기를 하시길 바라고요. 5월이랑 9월 사이, 5월과 9월 사이에는 운이 아주 좋아요. 이제 꽃 피우는 그런 운기가 확 들어와 있으니까 무언가 계획하신다면은 꼭 이 사이에 무언가를 하면은 성공하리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돼지띠 운세까지 제가 2023년 운세를 다 말씀드렸고요. 제가 어떤 띠든 좋다 말씀드린 띠 혹은 나쁘다 말씀드린 띠 다 상관없이 좋은 일 항상 많이 생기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여러분들 가정에 항상 행복과 웃음이 끊이질 않는 그런 23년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성당이었고요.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